피망.
You, baby. 나는
기타를 만들긴 만들었어.
우와, 기타 그림이 어디 있었어?
여기 내가 마음대로
그냥 그린 거야? 야, 너무 잘. 그거 같다, 꼭 주민아. 트롤에 나오는 거기 기타들.
어, 맞다.
너무 멋있다. 근데 주민아, 밑그림을 그리고 그리면 훨씬 더 잘 그려질 것 같지 않니?
나 워머스 좀 그릴게.
잠깐 stop. 이렇게 하고. 그리고 얘 잠깐 stop. 얘는 떼서 좀 말리면 어떨까?
그래.
묻을 것 같아. 그치? 잠깐 stop. 잠깐 stop. Stop it. Stop it. You made it. 해냈어. You made it. 해냈다.
안 돼. 묻힐 뻔했어. 내가 잡았어. 근데.
잘해.
잡았어.
어, 순발력. 난 이거 해볼게, 공룡. 어, 우와. 이거 잘 안 된다. 너는 되게 쉽게 하는데 또 어렵네. 신 작가님 뭐 만드시는 중이십니까? 우리 신 작가님 뭐 만드십니까? You, baby, nothing like you, baby. You, baby, nothing like you, baby. 하얀 공룡을 만들어 보겠어, 엄마는. 너 뭔가 좀 멋있는 걸 만들어지는 것 같다.
눈은 어쩌고?
눈? 이게 그림 그려져 있어. 그지?
무슨 색 톤으로 다 좀 해볼까? 하얀색 공룡인데 날개는 뭔가 약간 gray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Gray 없지? Gray 없으면 만들어주면 되지. Black도 두 개야?
섞으면 안 돼.
알았어. 여기다 섞게. 어느 게 더?
아까 여기서 꺼낸 게 뭐야?
요거.
그건 쓰면 안 돼. 그게 더 많은 거야. 여기서 쓴 거야. 그리고 옛날 거.
이거 새 거다. 얘는 꺼내면 안 될 것 같은데? 이걸 이쪽에서 꺼냈어.
이거.
여기 거 쓰지 마?
응.
알았어. 요거 주민이 방금 쓴 거네. 묻어있어. 자, 엄마가 gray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주겠어. 봐봐. Gray가 없으면 검은색을 한 방울 섞고 흰색을 쫙 떨어뜨려. 그래서 shake it shake it 하면 되지. Gray가 만들어지고 있어. 봐봐. 검은색이 올라오지? 쉬운 작업은 아니지만 이렇게 색깔을 만드는 거지. 근데 옆에 칸으로 안 넘어가게 굉장히 섬세하게 작업해야 돼. 너무 힘든 작업이겠지?
내가 더 힘들어.
검은색이.
내가 더 힘들다. 난 드래곤을 만들고 있다.
우와.
내가 더 힘들다.
그렇네. 굉장히 어려운 작업을 하고 있네, 우리 주민이. 이야, 멋있다, 드래곤. 안 보고 하는 거야? 자식, 꽤 어려운 작업을 잘하는군.
제가 이건 만들었긴 만들었어.
Wow. Very good. 역시 우리 주민이. 멋있다, 주민아. 야, 이거 진짜 드래곤이잖아. 야, 이거 그냥 그릴 수가 있어, 주민아, 이렇게?
응.
대단한데. 아, 나 넘쳤어. 흰색에 침범했어. 어떡해. 괜찮아? 이 나름대로 멋있어. 그지?
옆에 칸은 괜찮아. 똑같은 데 칸은 괜찮아.
응. 근데 흰 색깔이 좀 넘쳤는데? 괜찮아? 흰색을 또 만들어주겠어. 예, 예, 예. 헤이, 헤이. 우.
도장만 만들었다.
오, 그것도 좋은 생각인데? 어. 색깔을 만드는 게 참 쉬운 작업이 아니구만. 세상에 쉬운 건 없어, 그지, 주민아? 참고 이겨내서 하다 보면 누가 더 오래 참은 사람이 멋있는 작품을 만드는 것 같아. 그지? 포기하는 사람은 멋진 걸 만들 수 없지. 난 포기하지 않겠다. 와, 더 멋있어지고 있어. 와우, 신주민. 이거 무슨 작업이에요, 그건 또? 저기요, 죄송한데 식탁에는 안 붙이시는 게.
자, 그러고 여기 바로
네.
회색 작업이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.
이거 좀 줘봐.
네, 이거 문지를 건가요? 잠깐만.
좀 그림 좀 그릴래.
아, 그림 좀 그리실 거예요? 좀 기다리시겠어요? 저 이것만 하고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뭐 하실 건지도.
그럼 나무젓가락 줘.
그거 좋은 생각인데요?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? 와, 멋진 지금 white dragon을 만들고 있습니다. 그지? 회색 만들었는데 약간 좀 깔끔하게 안 됐지만 예쁘지? 색깔.
응.
고마워. 실패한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예뻐. 이게 또 마름이 이쁘잖아. 그지? 이 노래 좋아.
니 밑에 해도 돼?
어. 여긴 안 되고 여기 위에서만. 두, 두, 이거 많이 들어본 노래지? 그 훅 댄스 팀들이 춤추던 노래잖아. 기억 안 나? 왜 이러십니까? 이거 꼭 여기 놔둬야 돼? 이제 다 한 거야, 이거? 말리면 돼?
어, 어. 잘못 그려서.
오케이. 실패야 아니면 뭐야?
그래도 나중에 또 뭐 만들라고
오케이. 일단 말려놓자. 맞아. 나중에 또 작품이 될 수 있지. 난 정말 실패지 싶은데. 찍히고 난리가 났습니다. 동선이.
하는 걸 한번 따라 볼게.
네.
살색 안 썼나? 아, 이 색깔도 이쁘다. 갈색. 여기.
난리 났다, 여기.
나도.
여기.
빨리 닦아야지. 오케이. 빨리 닦으면 돼. 지워져. 여긴 좀 안 묻혔으면 좋겠는데요?
모르고 물어.
잠깐, stop. Stop it. 어때?
예뻐.
예쁘지?
아이, 좀 그만해. 흐른다.
아, 그러나. 아, 잘 말려야겠네. 오케이. 오.
야, 내 거는 이거 내가 만든.
안 찍혔어. 오. 얘 뭐야? 얘 어디서 나왔어?
아, 맞다, 이거. 뭔데?
걔인 것 같아. 헉? 뭐야? 너 블랙이 귀엽네. 블랙 묻었다. 걔 닦아, 입고. 자, 걔 끼우고. 왜 그랬어?
모르고 몰랐어.
근데 레드는 뚜껑이 없어, 주민아?
있었어, 방금 거.
아니, 레드 왜 그게 없어?
그거였어. 뭐?
나오는 입구가?
그거 요 안에 들어가 있었어.
아하. 그렇구만. 어? 아, 그 색도 이쁘네.
두 개 있는 거는 해도 돼?
응.
나 해도 되는 거 허락 맡을게. 이거 두 개 있는데, 아, 한 개 해도 돼?
한 개 해도 돼. 아니, 내 종이 그리고 있잖아.
어, 미안해.
나중에 좀
혹시 얘 하던 거 해도 돼?
어.
어, 완성을 할게, 내가. 아, 노란색 색깔 너무 예쁘다. 그지? 병아리 나올 것 같아.
응.
너무 귀여워. 색깔 자체가 너무 귀여워.
나 지금 피카츄 그리고 있는 건데.
오, 좋은 생각이다. 아, 피카츄 만들면 진짜 완전 멋있겠다. 그지?
맛있겠다고?
멋있겠다. 이거 마르면 핑크색 되지?
나 응.
응.
나 나중에 위에서 좀 갈색을 위에서 뿌릴 거야.
응. 어, 그것도 괜찮은 생각인데? 피카츄가 위에 블랙 있지 않아?
응.
노란색에 블랙이 있던 것 같은데, 민기가?
응, 맞아.
그 말을 낸 거지? 오, 잘한다. 너 안 보고 되게 잘 그린다. 와우. 아, 그렇게 입구를 닦고 놔야 되는구나.
응.
어.
안 그러면 묻어서 굳어. 갈색으로 할래.
아, 너 되게 똑똑하다. 엄마 몰랐다, 야.
난 갈색으로 할래.
그래? 블랙이 나을걸? 아, 귀. 귀는 갈색해도 괜찮지. 어, 이쁘다. 응.
이게 제일 어려운 작업이다. 이 위에 좀
그런 것 같네. 위에 하는 작업은 어렵네.
플라스틱 좀 위에
와우, 섬세한 작업인데요?
이게 좀 너무 섬세한데.
잘하고 있어. 잘했어. 어, 노란색이랑 갈색 잘 어울린다. 색깔 잘 조합했네.
빨간색 할까? 이걸로 하면 더 잘 될 텐데. 잘 돼? 자, 이거 줄게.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
피카츄 볼때기.
아, 볼때기! 야! 잠깐만. 볼때기 잠깐만. 엄마가. 됐어. 좋지? 오케이. 팍 나오니까 조심해서 짜. 잘했어. 응. 한번 다시 닦아볼까? 다시 해볼래? 이게 노란색을 다시 하고 하면 돼. 노란색 다 썼네?
거의는 다 썼어.
거의 다 썼어? 잠깐만, 빨간색 조금만 더 닦아볼게. 오, 나온다, 나온다. 올려봐, 다시. 노란색을 다시 올리고 위에 빨간색 하면 돼. 그렇지. 잠깐만, 엄마 좀 더.
피카츄 그리기가 제일 어려워.
진짜 어렵다. 그 빨간색이 야, 이제 얼마 없으니까 얘들이 그림이 어려워진다. 그지? 우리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다.
됐어.
잠깐만. 엄마가 좀 마무리해줄게.
아니, 너무 두꺼워.
그러니까 이렇게 해줄게.
됐다.
기다려봐.
이 정도면 됐다니까.
됐어. 엄마가 좀 나오게 해줄게. 잠깐만 있어봐. 잠깐만. 기다려. 근데 나온다. 확 나온다. 옳지. Good. Good. 우와. You made it.
검은색.
입구 닦았어?
닦았지 방금 우리 집.
응. 빨간색, 빨간색. 빨간색. 얘 노란색.
엄마 원래 조금 다 따라.
응, 알았어요. 촬영하고 있네, 잠깐만. 와, 너 피카츄 볼따구 완벽했어. 완벽해. 이것도 주민 어디에 한번 착 한번 살짝 짜봐봐. 그 다음에.
아이 싫어. 검은색은 좀 많아.
많아?
그렇지. 잘했어. 어, good. 어, good. 이쪽도 좀 한번 눈 좀 보게.
못하겠다.
엄마가 수정해줄게. 마른 다음에 저 위에 노란색 뿌리면 돼. 그러면 덮어져. 오케이. 잘했어. 위에 노란색 덮으면 돼. 오케이. 오케이. 삐까 삐까. 자, 이제 마무리할까?